네, 모의고사 5회 제2작업 필터 및 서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살표 작업합니다. 제1작업 탭 선택하시고요. 예, B4부터 H12 영역을 범위 잡고 복사 컨트롤 C, 제2작업 탭 눌러주고 B2 찍고 컨트롤 V 합니다. E열과 F열 머리글 범위 잡고 FG 사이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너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건 볼게요. 자, 필터는 거르는 거라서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분류가 산악용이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30만원 이하 두 개, 그 다음에 분류가 아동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건이 세 개가 있는데요. 다행히 이름이 겹쳐지네요. 분류, 분류. 이름이 겹쳐지는 거는 두 번 안 적어줘도 됩니다. 제목을 두 번 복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B13에다가 제목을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류 선택하시고 가격 선택합니다. 분류 찍고 컨트롤 가격 찍고 복사할 거니까 컨트롤 C, B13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합니다. 자, 분류가 산악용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산악용 선택하시고 컨트롤 C, 분류 밑에 컨트롤 V 합니다. 자, 이 둘의 관계가 이면서죠. 이면서 같은 줄에 해줍니다. 자, 같은 줄에 30만원 이하, 자, 같은 줄에 이하 30만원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와 얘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얘와 얘의 관계는 이거납니다. 다른 줄에 아동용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랑 얘랑 다른 줄에 여기다가 아동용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조건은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특정한 필터만 추출하라고는 안 돼 있네요. 자, 그럼 그냥 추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터 걸어볼게요. 자, 셀 포인터는 목록에다가 두시고요. 고급 필터는 명령어가 데이터의 고급입니다. 자, 결과는 다른 장소 복사 점 찍고, 자, 목록은 잘 잡혀져 있습니다. 자, 요 위쪽이 목록이고요. 자, 조건은 클릭하셔서 커서 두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류부터 끌어주시고, 자, 복사는 복사 위치 커서 두시고 B18에다가 하셔야 되기 때문에 B18 선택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건에 해당되는 줄이 4줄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표서식 들어갈게요. 자, 고급 필터 결과에 결과를 범위 잡습니다. 채우기 없음을 하셔야 됩니다. 자, 색깔 뺄 거니까 홈에 물량동이의 삼각형 눌러서 채우기 없음을 눌러줍니다. 자, 색깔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표서식 가셔서 보통 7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표서식 가셔서 보통 7번이니까 예, 맨 끝에 있는 얘가 되겠네요. 보통 7번. 자, 그 다음에 글머리행 줄무늬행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예, 글머리행 줄무늬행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